안녕하세요. 채무종결자의 정경현 변호사입니다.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채무조정 제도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개괄 형식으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지금 하는 거는 개인에 대한 채무조정 제도고요. 다음 시간에는 법인에 대한 채무조정 제도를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개인에 대한 채무조정 제도는 크게 이제 두 개 기관으로 나눠져 있어요. 법원이 있고요. 신용회복위원회가 있습니다. 법원 같은 경우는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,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는 신속채무조정, 사전채무조정, 그리고 개인 워크아웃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신용회복위원회하고 비슷한 기관에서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새출발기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법원을 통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이 흔히 말하는 탕감률이죠. 탕감률이 제일 높습니다. 비교할 것도 없이 이 두 개가 제일 높아요. 개인파산은 돈을 하나도 갚지 않고 모든 채무가 면책되는 거고, 개인회생은 내가 갚을 수 있는 만큼 삼 년 동안 아니면 오 년 동안 갚고 나머지 채무는 면책되는 건데, 평균적으로 탕감률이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. 개인회생 제도는. 그리고 채무조정 제도 중에서 이제 신용회복위원회의 워크아웃, 그리고 사전채무조정, 신속채무조정이 있는데, 사전채무조정하고 신속채무조정은 연체 일수가 좀 짧아요. 신속채무조정은 연체 일수가 삼십 일 이하, 그리고 사전채무조정은 연체 일수가 구십 일 이하인 경우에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대신 요거는 원금 탕감은 거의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가장 실효성 있는 채무조정 제도는 워크아웃 제도입니다. 근데 이 워크아웃은 채무가 연체기간이 구십 일 이상이어야 돼요. 아까 말씀드린 이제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연체기간은 필요 없습니다. 내 재산보다 채무가 많으면은 언제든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요 차이가 있어요, 연체기간에 대해서는. 그리고 대상 채무가 있는데, 개인파산이나 개인회생은 채무 제한 없이 모든 채무가 다 면책 대상입니다. 개인한테 빌린 것도 면책이 될 수 있고, 금융기관, 대부업체 다 면책이 돼요. 면책 안 되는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뭐 사기를 쳤다거나 횡령 아니면은 폭행 이런 걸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이 있을 거예요. 이걸 우리가 고의에 의한 불법행위 채권이라고 하는데, 그리고 조세채권, 이 두 개를 제외하고는 다 면책이 됩니다. 개인회생, 개인파산은. 그리고 이 개인 워크아웃, 사전채무조정, 신속채무조정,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채무조정 제도는 그 신용회복 지원협약에 가입되어 있는 금융회사에 한해서만 면책이 돼요. 조정되는 채권의 대상에 제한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새출발기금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제도보다 조금 더 폭이 좀 좁습니다. 대부업체라든지 뭐 캐피탈 아니면 서민금융진흥위원회 이런 데서 빌리는 돈은 조정 대상이 아니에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채무액에 대한 한도도 있는데, 개인 파산은 채무액 한도 없고요. 뭐 백억이 됐든 오십억이 됐든 십억이 됐든 다 대상이 됩니다. 개인회생은 신용채무는 십억, 담보채무는 십오억까지 조정 대상이 되고, 신용회복위원회 같은 경우는 무담보, 신용채무는 오억, 담보채무는 십억까지 조정이 됩니다. 그리고 변제기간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변제기간이 삼에서 오 년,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의 채무조정 제도는 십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최근 이재명 정부에서 그 채권 소각이라고 할까요? 이게 이제 채무조정 제도와는 다른, 또 다른 거죠?
네, 이게 기존에 있던 채무조정 제도에서 하나를 더 추가시키는 거죠. 저도 이제 그거를 되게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뭐 배드뱅크 이런 거더라고요. 칠 년 이상 연체, 오천만 원 이하의 채무에 대해서는 그냥 면책, 탕감을 해주겠다. 약간 이런 제도 같은데, 배드뱅크라고 하는 이 펀드 같은 거 만드는 것 같아요. 요거를 세워가지고 이 배드뱅크가 채권을 사오는 거예요. 채무자의 채권을 사가지고 채무자한테 그냥 탕감시켜줘 버립니다. 또 돈 안 갚아도 돼 이렇게 면제시켜줘 버리는 그런 제도 같아요. 이게 유사한 제도가 뭐냐면은 새출발기금이거든요. 새출발기금하고 배드뱅크는 채권을 사와 버립니다. 채권을 사와가지고 내가 면제시켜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재량이 크겠죠.
기존에 새출발기금은 있었는데 왜 새로운 배드뱅크라는 거를 설립을 해서 또 이렇게 옵션을 만들었는지.
요건이 조금 달라요. 새출발기금의 가장 큰 요건은 뭐냐면은 코로나 지원 자금을 받았어야 돼요. 코로나로 인한 손실이 있어야 됩니다. 한시적인 거예요, 그게. 근데 이 새출발기금을 받으면은 제가 보면서 새출발기금 받으신 분들 있거든요. 그분들 보면은 거의 워크아웃 이상의 탕감률을 보여주고 있어요. 크게 의미가 있는데 요건이 좀 까다롭습니다. 근데 배드뱅크 같은 경우는 뭐 칠 년 연체 오천만 원 이하면은 대부분의 소액 채무자는 다 해당될 수 있겠죠.
칠 년 연체면은 개인회생 중인 건 아닌 거죠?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개인회생이란 거는 뭐 연체기간 상관없이 오천만 원 중에서 일부를 변제받고 나머지는 면책받는 거잖아요, 개인회생은. 근데 요 배드뱅크는 그냥 말 그대로 면제시켜준다는 거예요. 하나도 안 갚지 않아도 된다. 이런 제도는 현존하는 제도 중에서는 개인파산밖에 없거든요. 그럼 만약에 나이 한 사십 대인 분들, 이분들은 오천만 원 개인파산 안 되겠죠. 근로능력이 있으니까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이 채무조정 제도 자체에서는 의미는 있다라고 보여지는 제도긴 합니다. 물론 정치적으로 뭐 그게 이슈는 있겠지만.
이 정책 때문에 뭐 도덕적 해이가 일어날 수 있다, 뭐 이런 여론도 있고, 혹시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.
저는 일단은 이건 순수하게 실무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칠 년 연체 오천만 원이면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에요. 이거를 칠 년 동안 연체한다. 도덕적 해이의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돈이 없는 겁니다.
정말 힘든 사람들이다.
그렇죠. 네, 정말 힘든 거죠. 이거를 도산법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, 채무자를 위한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도산법은요, 국가를 위한 거일 수도 있어요.
어, 어떤 측면에서?
만약에 칠 년 동안 오천만 원 있는 사람이 돈을 안 갚잖아요. 내가 돈을 안 갚으면 삼 개월 만에 계좌가 막혀요. 계좌가 막히고 육 개월 만에 신용불량자가 됩니다. 신용불량자가 되면 우리나라 어디에서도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일용직 노동자밖에 안 돼요. 그 일용직 노동자도 요새는 좀 힘들어요. 일이 별로 없고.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? 음지로 떨어지는 거예요.
그러면은 우리나라 국가 입장에서 세수 확보가 안 되겠죠. 경제는 순환하는 거니까. 그럼 결국에는 채권자한테도 그 손실이 오겠죠. 돌고 돌고 돌아서. 국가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어차피 못 받을 돈이면은 탕감해주고 이 사람 신용 회복시켜가지고 정상적으로 경제활동할 수 있도록 양지로 끌어올려줘야 돼요. 끌어올려줘가지고 다시 재도전의 기회를 주고 세수 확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선순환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.
좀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좋은 제도일 수도 있네요.
채권자의 희생이 따르겠지만 전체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여전히 그런 측면에서는 그런 여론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.
그렇죠. 네. 근데 도덕적 해이, 뭐 그럴 수 있겠죠. 그럴 수 있겠지만, 이게 저도 가끔 이제 채무자 분들이 저한테 사건을 의뢰하면은 제가 대신 빚독촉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. 채무자 대리인 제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제가 대신 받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하루 왼종일 일이 안 됩니다. 뭐 오 분 단위로 계속 연락 오고 그러는데 노이로제 걸려요, 사람이. 찾아온다고 그러고 막 진짜 너무 힘든데 그거를 칠 년 동안 버틴다? 내가 오천만 원 떼먹기 위해서 그걸 칠 년 동안 버틴다? 쉽지 않습니다. 정상인으로서는 되게 힘들어요. 갚고 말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칠 년 연체일 경우에 오천만 원 채무를 면제해준다. 이미 채무조정 제도가 충분히 있는데 그게 있을 필요가 있나 하고 채무조정 제도를 하나씩 하나씩 봤는데 그런 제도는 없어요. 새로운 컨셉의 채무조정 제도다. 그건 제가 알 수는 없는데 그 새출발기금도 지금 코로나 끝난 지 한참 됐잖아요. 계속 있고, 법인에 대한 채무조정 중에서 기촉법이라고 있거든요. 그것도 한시법인데 계속 연장되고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혜택을 주는 제도가 생기면은 계속 가지 않을까. 순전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일단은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살아가다 보면은 실패할 수 있고, 그쵸? 하지만 그 실패를 딛고 다시 재기를 하거나 도전을 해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내 실패를 부끄러워하시면 안 돼요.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국가에서 제도까지 있는 거잖아요. 그 제도를 충분히 이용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내가 이 제도를 이용하는데 부끄럽다 그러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가 지금까지 낸 <laughs> 세금이 있을 건데 지금까지 낸 세금으로 한 번 더 기회를 받는 거다. 그걸로 만들어진 제도니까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언제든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